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었으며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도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 죄로 인하여 인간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이제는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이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독생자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있으니 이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 하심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시키신 분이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어느 계명이 큰 것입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으며 또 둘째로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말씀하시면서 이 두 사랑은 온 율법이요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요한일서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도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정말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텔레비 드라마 같은 데를 보면은 항상 인기를 끄는 주제는 대부분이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또 우리가 자주 듣는 가요에서 보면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인기 있는 소설책에 보면은 빠짐없이 등장하는 것이 그 주인공과의 사랑에 대한 얘기입니다. 또 우리에게 큰 감명을 주는 아름다운 시구 같은 시에서도 보면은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단어는 역시 사랑입니다. 이처럼 우리 생활의 어떤 면에서도 구석구석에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정말 넘쳐나게 많이 얘기되어지고 있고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세상은 정말 사랑이 충만한 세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게 느끼지 않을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 대해서 참 사랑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지 않을까요? 세월을 오래 사셨던 어르신들도 한번 삶을 되돌아보면은 예전보다 더 사랑이 없어진다. 참 사랑이 없는 각박한 세상이라고 느끼는 경우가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입으로 얘기하는 사랑과 우리가 마음으로 느끼는 사랑과는 뭔가 좀 차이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에 대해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한 예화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됐고 거리에 버려졌다고 얘기합니다. 이때 그곳을 지나가던 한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제사장은 그것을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또 한 사람 레위인이 그곳을 지나갔지만은 그도 마찬가지로 그곳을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인이 그 쓰러져 있는 사람 곁으로 다가가서 그 사람을 살펴보고 치료를 해준 후에 자기가 타고 왔던 짐승에 태워서 가까운 주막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사람을 돌본 후에 그 주막 주인에게 모든 비용을 지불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을 잘 돌봐 주십시오. 만약 돈이 더 든다면은 내가 돌아올 때에 다 갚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웃에게 사랑을 베푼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우리 모두는 사마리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이 예화에서 이 사마리아인의 태도와 행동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될 것인가를 분명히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사랑에는 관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지나갔던 제사장과 레위인은 신앙에서 굉장히 모범적인 훈련을 받았던 사람들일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주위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쓰러져서 도움을 청하는 사람을 외면하고 지나갔습니다. 반면에 사마리아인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고 상종조차 하지 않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쓰러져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 사람을 살펴보고 그 사람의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 자기 본위적이고 자기 중심적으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든 관심의 초점은 자기에게로만 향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관점을 떠나서 상대방의 관점과 상대방의 입장에서 필요를 알 수 있어야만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모태에 있을 때, 우리가 잉태되었을 때부터 우리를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자기 본위적인 이 세상 속에서 혼술이다, 혼밥이다, 혼차다, 혼자서 모든 것을 이루어나가고 모든 관심과 모든 것이 자기 본위적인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랑으로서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닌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을 기울일 수 있을 때에 사랑이 시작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사마리아인에서 볼 수 있는 중요한 것은 자기 희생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자기 희생이 없는 사랑이라는 것은 말과 혀로만 하는 사랑이요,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할 뿐입니다. 우리가 겨울이 되면은 모닥불을 피워놓고 그 주위에서 따뜻한 온기를 쬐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모닥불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 모닥불이 불을 피우기 위해서는 자기 몸을 불살라야 됩니다. 자기 희생을 통해서 따뜻함을 전달한다라는 거죠. 이 사마리아인은 쓰러지는 사람한테 관심을 보였고 그 사람을 자기가 치료해주고 주막에 데려가서 보살펴 주기까지 했습니다. 그 정도 했다면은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아마 충분히 할 바를 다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은 모든 비용을 자기가 지불했습니다. 그 사람과는 전혀 알 수 없는 무관한 사람이었지만은 그는 그 행함을 통해서 자기의 사랑을 확실하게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희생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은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조금도 자기 희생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유익만을 구하는 것이 현금의 세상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금은 손해보더라도, 우리가 조금은 희생하더라도 내 자신을 내어줄 수 있을 때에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세상은 정말 자기 유익만을 귀하는 그런 세상으로 변모되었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자기 희생을 통해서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가 세 번째 사랑의 요소로서 바라봐야 될 것은 끝까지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한두 번 정도 돕는 일이나 구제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라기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동정심이며 자, 자선일 겁니다. 사랑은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랑에서는 한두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끝까지라는 요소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 속에는 반드시 함께라는 것이 들어갑니다. 그럴 때 그것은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이틀 후면은 사랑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오시는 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세상에 증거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 사랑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하다시피 말과 혀로만 사랑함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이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랑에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은 내 중심이 아닌 다른 사람의 중심에서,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내가 관심을 기울여야 되고, 내가 희생함으로 해서 그 사랑의 불쏘시개가 되어야 되며, 한두 번이 아닌 끝까지 견디며 끝까지 함께하는 사랑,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세상 속에서 정말 우리가 따뜻한 그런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왕으로 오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덧입어 사오니 우리 또한 그 사랑을 세상을 향하여 펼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은 자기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남을 더욱더 배려하고 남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수 있는 사랑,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사랑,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그 가운데 하나님이 사랑이 임한다 하셔사온데 그 사랑을 드러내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향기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믿음의 용사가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